간다. 하나, 둘. 없어. 아유, 올해는 풍년 들것이요.
풍년 들어요.
이렇게 비가 오더니 갑자기 눈으로 바뀌었시요.
네, 풍년 든다고 그랬시요.
예. 그래서 숙자 언니네 집안은 어떻게 잘 될까 모르겠네.
잘 된다고 기별 왔어요.
손가락이 시려?
네.
벗어.
어?
벗어, 벗어.
아유, 웬만하면 그냥 냅둬요.
그래요. 근데 이게 저기 까치가 짖는 거는 까치가 손님이 온다고 기별하는 것인데, 그래가지고 우리 저기 일단은 시장 가가지고 떡을 한 마리 해오자고.
네, 길조요. 까까까까까. 네. 그래요, 그래요. 아유, 좋습니다.
저기 우리 방학동 도깨비장 가서 떡 한 마리 해오자고.
맞아요. 산신령이 올해는 온 국민 다 건강하게 부자 되게 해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려? 아, 빨리 도깨비장 가서 떡 한 마리 해오자고.
그래요. 아따, 그래요, 그래요.
그려.
아이고, 좋은 게라.
빨리 가자. 도깨비장 저쪽으로 가야지.
<laughs> 그러게, 도깨비장아.
도깨비장 가자. 도깨비장 가자.
알겠어요. 예.
도깨비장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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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래.